달마입니까? 포대화상입니까? 포대화상으로 봐야죠. 포대화상. 통나무 조각입니다. 예. 만 갑니다. 만. 갖다 놓으면 복이 들어옵니다. 만. 만 안 계세요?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일단 나무값도 안 나왔어요. 조각값이 나와야죠. 이만. 이만. 그렇죠. 삼만 갑니다. 삼만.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예, 삼만 갑니다. 삼만. 삼만. 삼만 넘어서야죠. 삼만. 삼만. 아무리 싸도 그래. 나무 조각인데, 나무에, 통나무에. 삼만. 삼만. 삼만 안 계세요? 삼만. 예, 삼만 드립시다. 삼만 낙찰. 입니까? 부엉입니까, 이거? 올빼미하고 부엉이하고 헷갈리더라고요. 자, 통나무 조각입니다. 이렇게 새 겁니다. 자, 만 출하합니다. 만. 만 계세요? 이만 갑니다. 이만. 나무 조각이 통나무. 붙인 것도 아니고 통나무. 이만. 이만. 이만 계세요? 이만요? 예. 삼만 갑니다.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안 계시면 이만. 아이고, 전부 소나무 같네, 이거. 아, 좋다. 테이블 좋죠? 깨끗하고. 이거는 뭐 다용도로 쓸 수 있는 테이블이죠. 이만 출하합니다. 이만. 이거 전부 소나무 같은데요, 나무가? 아주 좋은데. 이만 계십니까? 이만. 예. 삼만 갑니다. 삼만, 사만 갑니다. 봐봐요. 나오잖아. 사만. 사만. 그래요? 삼만 낙찰. 어허. 이거 또 나갔다. 육만. 예, 칠만 갑니다. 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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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만 오천. 육만 오천. 관통이 기가 막힌데요. 보세요. 내 주먹이 왔다 갔다. 육만 오천. 육만 오천. 육만 오천. 육만 오천. 육만 오천. 예? 육오. 예. 칠만 갑니다. 칠만. 칠만. 지금 몇 번 찾아서 안 나오면 낙찰식입니다. 칠만. 칠만. 칠, 칠만. 예, 낙찰. 드립시다. 삼만. 예, 사만 갑니다. 예, 오만 갑니다. 오만. 사만 오천. 아까 하나 놓쳤는데 이게 싸게 하나 드리지. 예, 사만 낙찰. 입니다. 사이즈 딱 이쁜 사이즈죠. 자, 이것도 삼만 출합니다. 삼만. 자부리가 좋아요. 야, 삼만 원 계세요? 어, 갑자기. 예, 삼만 갑니다. 삼만. 삼만. 예, 삼만. 돌 석질 좋네요. 예, 이게 자불이 좋고. 사만 갑니다. 사만. 사만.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삼만 오천. 계시면 삼만 낙찰. 향로에 이렇게 돌을 얹게끔 수반을 만들었어요. 모래 보세요. 이렇게. 모래가 만 원씩 담겼네. 그죠? 금모래. 예. 이렇게 여기다 수, 수석을 하나 연출하면 딱 이쁘겠죠. 자, 만 갑니다. 만.
이거 수박으로 쓰세요. 수박. 돌 같은 거 연출하는 수박. 삼만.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 여러분이에요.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예. 어허, 앞뒤로 또 계속 똑같이. 자, 삼만 먼저 하시는 분 드릴게요. 돼요? 월요값이 안 돼? 얼마 해야 되는데, 이거? 어? 팔만이랍니다. 팔만. 옛날 민속가구를 재현한 재현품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이것도 자물통이 잘 되어 있네요. 자물통. 자물통만 해도 값이 뭐 이삼만 원 나오죠. 예, 깨끗하죠. 요 동장식하고 자물통값만 보고 가겠습니다. 만, 만. 이런 거 갖다 놓고요. 수석이나 도자기 이렇게 연출할 때 쓰시면 좋아요. 자, 만 개씩만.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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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한 거예요? 이거 삼만 드립시다. 예? 아, 삼만 낙찰. 바로, 바로 바로 이뻐요. 자, 도자기. 자, 이것도 국산 도자기입니다. 국산 도자기. 작가 사인은 이쪽에 있고요. 산수화가 아주 양각으로, 산수화가 양각으로 아주 잘 연출되어 있죠. 좋습니다. 자, 삼만 출하합니다. 삼만. 삼만 계세요? 꼼짝을 안 하세요. 왜 안 되는데? 지금 도자기 나오기만 그래요. 도자기 나오기만 지금 얼마나 기다렸는데. 자, 삼만 나오고 사만 갑니다. 사만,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삼만 오천 드립시다. 두 번 연속 찍었네. 이게 싸게 간다 이거 진짜. 진짜 싸게. 선수급들이 이쁘게 본 들이에요. 아마추어는 잘 몰라 이거. 자, 만 갑니다. 만. 선수가 아무도 없어 지금. 만. 만 안 계세요? 네, 아, 한 분 계시네 선수. 이만 갑니다. 이만. 자대값 나왔어요. 이만. 이만. 이만 안 계세요? 만 오천. 만 오천. 이뻐요. 이만. 이거 연출하는데 최고로 이쁜 물건 중에 하나예요. 이만 갑니다. 이만. 한 개 만 원씩 나오는 물건입니다. 만 오천. 만 오천. 만 오천. 예, 이만 갑니다. 예, 이만 오천. 좋다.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안 계시면 이만 오천. 이거 두 개 드려요. 새거 드려요. 요, 요 사장님도 이만 원에 두 개 하시든지. 예. 두 개. 이렇게. 이것도 세 개. 세 개. 또. 이거는, 이거는 있는 거 아니라? 있는 거잖아. 자, 있는 거 세 개라. 아까 작은 거 하나 있었잖아. 작은 거. 작은 거.
아, 가져가세요. 자, 요 세 개, <laughs> 틀린 거 세 개, 오만 출발합니다. 여러분, 육만 갑니다. 육만, 육만, 오만 오천, 오, 오만 오천, 육만 갑니다. 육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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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면 오만 오천, 오만 오천 낙찰. 이거 세 개 오만 오천. 이거, 이거 드리고, 이거, 이거. 봉지에 있는 거 드리고. 자, 또 오만 오천, 세 개. 또 오만 오천 계세요? 만 갑니다. 만. 차으로 쓰세요. 차. 모이차나 이런 거 보관하는 데는 쓰면 아주 좋아요. 만 계세요? 만. 예, 이만 갑니다. 이만, 만 오천, 만 오천, 만 오천, 만 오천 안 계세요? 만 오천. 이거 만 원 되겠어요? 만 낙찰. 평식기가 있고, 이것도 옥발이, 옥발이가 네 개. 아, 전부 다 옥발이네. 전부 다 옥발이. 오, 이 녹그릇 중에 옥식기가 최고 비쌉니다. 옥식기는 이렇게 동그랗게 가지고 되어 있는 거죠. 그것도 우리가 이제 시골에서 일반적으로 옥발이, 옥발이 이러죠. 최고 비싼 겁니다, 이게. 자, 다섯 세트. 다섯 세트를 같이 갑니다. 이 직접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너무 깨끗해가지고. 자, 오만 출발할게요. 자, 칠만 갑니다. 오만 여러분, 칠만. 칠만. 옥식기가 최고 비싸요. 일반적으로 한 벌에 이만 원 나오잖아요. 이건 삼만 원 나와야 돼요. 이거 삼만 원. 이게 조금씩 가볼게요. 자, 칠만 계십니까? 예. 팔만 갑니다. 팔만. 팔만. 팔만 계세요? 팔만. 칠만 원은 해봐야 만 오천 원도 안 되네. 이거는 조금 거북하고. 팔만. 팔만 계세요? 팔만. 칠만 원 안 되잖아요. 그죠? 팔만 쳐볼까? 그러니까. 얼마까지? 팔만까지? 팔만까지 해래? 팔만요? 팔만 또 두 분이네. 참, 이렇게 매너가 좋고. 서로 주래, 서로. 자, 구만요? 낙찰. 이거는 평식기. 평식기. 자, 연도 좋다. 이건 합식기고요. 자, 이렇게 세 개. 이것도 다섯 개입니다. 이것도 다섯 개. 자, 이것도 오만 출발합니다. 자, 깨끗하네. 오만. 오만 계세요? 오만. 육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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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만 원 계세요? 자.
비싼 거 아시죠? 애기 밥그릇이. 애기 밥그릇이 좀 작습니다. 이렇게. 일곱 개. 일곱 개입니다. 일곱 개. 이거는 또 아주 이쁘네요. 이렇게. 좋습니다. 어, 이건 저, 어, 김문익 씨 거네요. 전통 방자유기. 김문익 씨가 딱 시켰네요. 여기 뒤에. 김문익 씨가. 자, 이렇게 일곱 개, 일곱 개를 같이 갑니다. 오만 출발합니다. 칠만 갑니다. 구만 갑니다. 칠만 여러분, 구만. 십만 갑니다. 십만. 일곱 개입니다. 일곱 개. 애기 밥그릇이 더 비싸요. 십만 갑니다. 십만. 예. 십일 갑니다. 십일. 십일. 좀만 더 가보세요. 일곱 개, 일곱 개. 예, 십이 갑니다. 십이. 이만 원씩은 나와야 되지, 지금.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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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안 계세요? 아, 외상도 돼. 예, 십이. 외상은 소도 잡아먹어요. 막 찍으면 돼. 자, 십삼 갑니다. 십삼. 십삼. 십삼 계세요? 십사 낙찰. 외상은 역시 소도 잡아먹네. 자, 이건, 이건 국산 다기 세트입니다. 이거. 국산 다기 세트. 철화가 잘 들어갔죠? 이렇게. 이렇게 뚜껑이 있고요. 자, 이렇게 수구 있고요. 자, 이 자, 잔이, 잔이 다섯 개입니다. 국산 도자기 다기 세트. 자, 이만 출발합니다. 이만. 아, 이럴 때 손 한 번씩 들고 기분 내라니까 이만 안 드린다니까. 예, 삼만 갑니다. 삼만, 삼만. 삼만 안 계세요? 이 호? 좋아요. 그 이 호 인정합니다. 이 호, 이 호 어디 요구르트도 아니고. 자, 삼만 갑니다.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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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호 되겠어요? 이 호, 저, 맨, 장사하시는 분들이 또 이, 이 호에 사가면. 자, 이것도 이만 오천 사갈게. 나갈게. 만. 만 계세요, 만? 예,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만 오천. 돌도 이뻐요. 자연석입니다, 이거. 만 오천. 만 오천. 만에 뭐 하나씩 드립시다, 뒤에도. 자, 두 점, 아, 이거 한 점. 자, 만 출발합니다. 만. 꽃이 이쁘죠? 돌입니다. 만. 만. 만 안 계세요? 만. 만. 왜 관심이 없을까, 이런 게.
어? 들어가기 전에 빨리 하세요. 자, 이 만원 안 돼요. 이만 갑니다. 예쁘잖아요. 큰 거예요. 꽃이 두 송이잖아요. 쓸 때 물 먹으면요. 물 먹으면 나무가 쫙 달라붙어요. 물 빠지면 또 약간 갈라지고. 그런 기능성입니다. 기능성. 예. 물을 먹으면 달라붙어요.
아유, 잘 아유.
예. 한숨 쉬는구나. 한숨 쉬어. 자, 두 개만. 뭐 서각하시고 하실 분들 하세요. 자, 두 개만. 두 개만 계세요? 기능성이라니까. 두 개만. 두 개만 안 계시죠? 자, 그러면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개. 만 출발합니다. 난로 떼도 만 원치 되죠? 만, 이만 갑니다.
이만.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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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개, 삼만, 삼만, 삼만. 조금만 더 가야지. 삼만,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원짜리. 아이고, 대단하십니다. 이거 내가 삼만에 사다가 우리 집 거실에 그저 나무 난로, 난로 있죠? 거기다 조각으로 떼가지고 해도 삼만 원씩 될 것 같아. 한 이틀 떼면. 자, 일단 삼만에 열두 개인데 한 개 삼천 원도 안 되잖아요. 삼만 드립시다. 낙찰. 저, 저 사장님도 아마 나무 난로에 뗄 것 같아요.
많이 떨어졌네.
자, 아니, 그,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기능성이라고. 자, 잠시, 잠시 틈을 타가 제가 연주를 한 곡 하겠습니다. 에, 음악 감상을 잠깐 하시고 지루하니까 왜요? 뭔 노래 하는지 아세요? 나의 살던 고향 이거 했습니다. 자, 만 갑니다. 만, 이만. 애기들, 애기들 장난감 대신 이거 사주세요. 정서적으로 안 좋습니다. 쫙쫙 올라가잖아. 계속 하세요. 자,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장난감 값에서 나와야지. 삼만. 삼만. 소리 작아요? 이만. 이만. 아, 이건 내가, 이건 내가 나중에 내가 연주를 해야지, 이거는. 비싼 거지, 이거는. 번 만 나오고, 좋아요. 자, 또, 재질이 동입니다. 무쇠가 동이에요. 자, 빨리 해보세요. 이만. 자, 삼만 갑니다. 삼만. 비싸게 사야 여시 잘 팔려요. 삼만. 삼만. 아이고, 엿장사 잘 하시겠네. 자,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삼만 드려, 그냥. 자, 엿장사 하시라고. 자, 이거는 노주전자죠. 노주전자. 노주전자. 옛날 겁니다. 요즘 게 아니에요. 옛날 겁니다. 자, 오만 출발합니다. 오만. 자, 십만. 오십.
이거 제가 사놓으면요, 경매장에서 제가 사놓으면 한 개에 칠십 정도 왔습니다. 예, 지금 두 개 다 가는 거예요. 두 개 다. 한 개 가는 게 아니고. 자, 오십 갑니다. 자, 칠십 갑니다. 칠십. 천천히 갈까요? 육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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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 칠십. 이제 한 개값 나왔어요. 칠십. 지금 두 개 백만 원 달라는 거 지금 제가 깎아보는 거예요. 일단 흥정을 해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화분 하나 값도. 자, 또 세 개 만 오천. 자, 또 만 오천 계세요? 만 오천. 다육이나 야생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찾으시죠. 자, 만 오천 계세요? 저번에 다 팔리고 지금 모자랐어요. 그래서 또 가져오신 거예요. 자, 만 오천. 만 오천 안 계세요? 만 오천. 이게 보면 저 식당이나 가든이나, 아유, 좋다. 같이 이제 앉아가지고. 아이고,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있으니까, 그죠? 예. 예. 아, 왜 내리는데? 아이, 이게 얼마나, 자, 세 개. 세 개 한쪽 갑니다. 점촌에도 보면요, 점촌에 식당이나 이런 데 보면 앞에 이렇게 해가지고 등을 넣어놓은 집이 있어요. 밤에 굉장히 이쁘더라고. 양쪽에, 식당 문 양쪽에 이렇게 딱 나가 등을 켜놓으니까 굉장히 이뻐요. 밝고. 예. 요새는 황사가 심하니까 어떤 집은 이렇게 해가지고 입에다가 마스크도 하나 끼워놨더라고. 아주 우습더라고요, 보니까. 예. 자, 세 개 오만 출발합니다. 오만. 항아리 이거 조각하는데 굉장히 힘들어요, 이게. 구운 거라 가지고. 잘 안, 잘 안 잘립니다, 이게. 자, 오만 계세요? 오만. 오만 원 계세요? 관심이 없죠? 갖다 놓을 데가 없으신 모양이구나. 이거, 이거 잘 안, 자, 이것도 두 마리네요. 압수 두 마리. 알베스, 이것도 돌이에요? 아, 이것도 돌, 이것도 돌 맞네. 이것도 돌 맞아. 아유, 뭐, 알을. 이거는요, 구멍을 둘 다 뚫었네. 호스 끼면 물이 나오게끔요. 자, 두 개, 오만 출발합니다. 예, 육만 갑니다. 육만, 육만, 육만. 몸무게를 치면 저거 두 배 이상 되는데. 저거 세 마리보다 이 두 개가. 어, 육만, 예, 칠만 갑니다. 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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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만 계세요? 칠만, 육만 오천. 자르지 말아요. 칠만 계세요? 사람이 그 참, 나도 좀 남을 때가 있어야지. 그걸 받아가지고 챙겨놔야지 그래.
내가 옆에 있어.
아이고.
칠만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못 살겠다 내가. 우리 계산하고 모자라면요, 맨 내가 손해고 남으면 다 돌려줘야 되고, 이거 이래가 뭐 해야 돼. 팔만 갑니다. 팔만. 저러니까 시집도 못 가요. 그래가지고 요령이 있어야 시집을 가지. 팔만. 팔만. 칠만 오천. 팔만 원까지 나와야 된대. 칠만 오천. 두 마리 갖다 놔보세요. 이거 물 묻으면요, 물 좀만 뿌려봐요. 이게 물 묻으면 시큼해요. 이거 흙을 묻히면 그, 아이고 참. 자, 팔만, 칠만 오천 갑니다. 팔만 갑니다. 팔만, 팔만, 칠만 오천. 뭐 아이스 봐요. 아, 찍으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한 번 더 찾아보고 안 계시면 낙찰해야지. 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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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만 안 계시면 칠만 오천 태산으로 갑니다. 다리가 더 많은 걸로 예쁘게 됐지요. 이렇게. 자, 이것도 삼만 출하합니다. 오만 갑니다. 소나무 이쁘다. 오만, 오만, 삼만 여러분입니다. 예, 오만, 칠만 갑니다. 오만 또 여러분이네. 저쪽 뒤에서 막 두 분이나 나왔네. 칠만 갑니다. 칠만. 아무튼 노력해보세요. 뭐 노력하는 자한테 이거 뭐 다 기회가 되니까. 칠만 갑니다. 오만 여러분입니다. 칠만. 이쁘잖아요, 너무. <clears throat> 육만 갑니다. 저요. 칠만 갑니다. 칠만. 칠만. 칠만 안 계세요? 나무 이쁜데요? 칠만. 칠만 안 계세요? 칠만. 육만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 아무리 그래도 이 근상이 여기, 여기까지 뿌리인데, 이 뿌리가 지금 큰 거 보세요. 그죠? 예. 그리고 여기는 지금 잘라낸 흔적이 한 개도 없습니다. 상처가 완전히 다 복구가 돼 있어요. 너무나 잘 컸어요. 이거는 이게 분재는 그런 걸 잘 보셔, 보셔야 됩니다. 잘라낸 상처가 아무렇든지 아무렇든 안 아무렇든지 그런 걸 봐야 돼요. 자, 칠만 계세요? 칠만. 예, 팔만 갑니다. 칠만, 칠만 했어요? 예. 칠만도 세 분이네요. 팔만 갑니다. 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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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만 계세요? 팔만, 팔만, 칠만 지금 여러분인데 빨리 해보세요. 팔만도 안 줄 것 같아요. 일단 팔만 올려놔놓고 그래 한번 얘기하고 한번 해봅시다. 팔만, 팔만, 칠만 오천, 칠만 오천. 예, 팔만 갑니다. 팔만, 팔만 드립시다.
아이, 오늘 하나 서비스 드려서. 그래 해야 또 좀 싸게 사는 분 또 기분도 좀 좋고. 이제는, 이제는 가격이 안 나오면 제가 기대기를 받기 때문에 안 됩니다. 낙찰을 못 시켜요. 자, 이 돌값이, 돌값이 한 삼만 원짜리 됩니다. 돌값이. 이렇게 지금 뿌리가 돌을 싹 휘감고 있죠? 이렇게 키우려면 얼마나 큰 정성이. 자, 이것도 오만 출발합니다. 오만. 오만 계세요? 이 뿌리가 지금 돌을 휘감고 있어요. 이게 일부러 하루 이틀에 못 만듭니다, 이거. 자, 오만 계세요? 오만.
그런 말에 여기가 조금 더 떨어지네.
이거는 이제 드디어 이제 이렇죠. 예, 그리고 이거는 철사를 다 말아놔가지고요. 지멋대로 움직이면 됩니다, 이거. 지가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어도 돼요, 이렇게. 예. 이것도 다 이렇게 지가 수영을 자기 마음대로 만들어도 됩니다, 이렇게. 너무 이쁘죠? 이런 거는 이제 보너스로 드립니다, 이런 거는. 예, 이쁘게 갖다 키우세요. 예. 자, 오만 출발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칠만 갑니다. 칠만. 예. 십만 갑니다. 십만. 보세요. 십만. 십만. 예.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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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안 계세요? 십이. 저번 주에 원체 많이 파셔가지고 이번 주에 조금 싸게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지금 유도를 해볼게요. 조금만 더 올라가 보세요. 십이 계십니까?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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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십사 갑니다. 십사. 십사. 분재 그 값어치에 그 가격은 어느 정도 절반 정도는 쳐줘야죠. 십사 계십니까? 십사. 십삼? 십삼이요? 예, 인정합니다. 십사 갑니다. 십사. 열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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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열다섯. 십오. 지금 두 분이 굉장히, 예, 십오, 십육 갑니다. 십육, 십육, 십육. 이제 나눠맞춰 나온 것 같아요. 더 이상 많이 안 올릴게요. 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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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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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칠 안 계시면 일단 십육에 내려주세요. 이건 다음 주에 이십오 받고 오늘은 좀 싸게 내려. 할 수 없다. 십칠 낙찰. 이거 두, 두 분이 계속 찍어준 것만 해도 고마운데. 어. 이거 비슷한 거 하나 더 내놔봐.
두 분이 경쟁을 했으니까 이것도 저거랑 비슷합니다. 저게 낫다 이게 낫다 흠잡을 수가 없어요. 왜냐? 자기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좋다는 사람도 있고 저게 좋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분명한 건 비슷합니다. 저거 얼마 했죠? 십칠 했나요? 자, 이것도 바로 십칠에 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 안 되면 바로 넣겠습니다. 아까 금방 드렸잖아. 아까 저번 주에 다 이십오만 원씩, 이십삼만 원, 이십오만 원 다 그래놨습니다. 어? 그러니까 아까도 이십오만 원씩 나갔대요. 거짓말 아닙니다. 자, 십칠 계세요? 십칠. 십칠. 십칠 안 계세요? 안 계시면 내려야 되겠다. 너무 싸게 뺏을 수는 없으니까.
이것도 이쁘다.
자, 또 이것도 십칠. 오늘 뭐 싸게 이제 경매니까, 마, 마, 마지막 경매니까 뭐 싸게 드릴 수 있도록 해요. 십칠. 십칠 안 계세요? 십오. 십오. 십오 안 계세요? 내리고. 십오도 안 나오고. 자, 이것도 이쁘죠? 이거 잡은 거 보세요. 피하고 한번 보세요. 완벽합니다. 어디 잘라내는 형태 하나도 없어요. 이거 이쁘게 키우면 아주 멋지겠어요. 십만 출하합니다. 십만. 십만, 십만, 아이고, 놀래라. 내가 살 뻔했네, 이거. 참나. 십만. 이거 또 부러져 봐요. 이거 내가 사야지, 이거. 십만. 십이 갑니다. 십이. 십이. 십이 안 계세요? 십이. 십이. 하, 이 좀 더 나가야 된다, 이거. 나무가 이 꼬인 거 봐요. 자, 십이 안 계세요? 십이. 이거 쿨까 얼마 최고 싸게 해가지고.
아, 아까 그게 십칠.
바로 드린답니다. 십이 하실, 똑같아. 손을 똑같이 들었어요. 자, 이거 두 개, 십이 하나씩 하면 되겠죠? 그죠? 더 안 올리고, 예? 자, 됐죠? 물건 괜찮죠? 예, 이거 십이 하나 드리고, 십이 하나 드리고.
저 그거 안 사요. 저걸 저.
이거, 이거 드려, 그럼 이거 드려. 이게 더 이뻐가지고 내가 그러는데 지금.
그래?
아이고.
아, 그러면 저 그거 주세요.
아이, 됐어, 이제 안 돼, 안 돼.
저 전라도에서 왔어요.
이제. 아, 왜 이렇게 멀리서 왔어요, 그래?
그니까요.
아이고 이사 오셔. 우리 집 옆에 충청도요.
그래요? 저 전주예요.
자, 이거는 십이 하면 안 되겠다. 좀 몸무게가 빠져가지고. 어? 이거 십만 하면 돼? 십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조금 나 얇어, 이게. 그래. 일단 이거 십이, 이것도. 전라도 멀리서 오셨는데 몇 개는 사가야지라.
네, 네 개 살려고 왔어요.
십이. 십이 안 계세요? 아이고, 우리 집이 복 들어오려고 제비 와, 제비. 이 밭이 물고 왔는 거야. 잘 봐야 돼. 자, 십 갑니다. 십. 이거는. 제비 때문에 십 가리고.
이거 힘들겠다, 얘.
십. 십 계세요, 십. 십. 십 안 계세요? 내리고. 십. 십 안 계세요? 십 내리고.
이따 맛있는 거 사달라고.
소나무 이거 한 개 더 하고 안 나오면 그만 냅시다.
가져와야 해야지. 내가 뭐 어디 있는지 의아노. 자, 십. 야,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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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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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지금 싸게 나는 거. 이게 지금 저번 주에 이십만 원 안팎으로 다 나갔어요. 이런 게 지금. 자, 십삼. 십삼. 뿌리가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뿌리가. 십삼. 십삼 안 계세요? 십삼. 십이. 십이 낙찰. 뭘? 자, 이것도 고기 이쁘네요. 자, 이거 잘 꼬였죠? 이 고기 한번 꼬일 때마다 이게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소나무가. 자, 이것도 십 출발합니다. 십. 십. 십 출발해, 십. 십 개에서 십. 십. 십 안 계세요? 옆으로. 대가 이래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꼬였어요. 보세요. 그죠? 나무 이쁘네요. 옆으로 이렇게 잘 꼬였어요. 이것도 십 출발합니다. 멋지게 꼬였어요. 야, 십삼, 십삼 갑니다. 십삼, 십삼, 십삼. 이거는, 이거는 어저께 정확하게 십팔만 원에 낙찰된 거를, 야, 저번 주에 십팔만 원에 낙찰한 거를 집에 갔다가 부부싸움을 해가지고 승질나서 버리려다가 지금 가져온 거예요. 다시 내는 거예요. 예. 이렇게 좀 나오면 드릴게요. 일단 십오 찾아볼게요. 십오. 저번 주에 십팔에 낙찰된 거예요. 자, 십오. 나무가 멋져요. 옆으로 꼬인 게, 보세요. 어, 소문 내지 말고. 네, 보세요. 이쁘죠? 자, 십, 십, 십만 했나요? 자, 십이 갑니다. 십이. 꼬인 거 보세요. 십이. 나무 정말 좋아요. 십이. 십이. 십이 안 나와요? 십팔만 원 샀는데. 내가 사야 되네, 그럼 천사. 자, 십이. 나무 이뻐요. 꼬인 거 보세요. 아니, 떨어져도 관계없어. 어차피 죽을 나무라, 이거. 부부싸움 한 집에 가 살겠어, 이게.
십만 원, 칠십만 원, 이만 원.
누가 십, 십만 원 있죠? 십이만 원 기회를 한 번 더 드릴게요. 십이 낙찰. 자, 분재. 소나무 좋죠? 자, 십만 출발합니다. 십만. 분재 좋아요. 십만. 두껍잖아요. 예, 이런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 계세요? 자, 십만 계세요? 십만. 십만 원 계세요? 십만. 십만. 이건 왜 인기가 없을까? 이 목대가 이렇게 굵고 좋은데. 십만. 내려. 하면 좋죠. 만. 만 계세요, 만. 만.
이게 이만 오천씩 하는 거예요.
만. 옹기점에 이만 오천 원 간대요. 새 거예요, 새 거, 이거는. 참고로 새 거. 자, 만 원 계세요? 안 계시면 다섯 개 올려요, 다섯 개. 네 개. 네 개밖에 없대요, 네 개.